매출 순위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. 그 저렴한 가격에 비해서 퀄리티가 좋은 술을 뽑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들어오자마자 나갑니다. 완전 제 스타일이었습니다. 씨에스를 좋아하는 저로서 어, 너무너무 맛있게 먹은 술이었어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삼팔상회 수유점의 매출 순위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. 매출 순위라고 하기에는 딱 정해져 있는 건 없지만 어, 제가 이제 일을 하다 보면서 어, 이게 좀 잘 나가네, 계속 꾸준히 잘 팔리네 하는 술들을 위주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가성비 제품입니다. 어, 가성비 제품이라고 한다면 제 기준에서는 한 오만 원 정도로 삼습니다. 왜냐면 아무리 저렴하다고 해서 어, 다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도 어느 정도는 조금 투자를 하고 그 저렴한 가격에 비해서 퀄리티가 좋은 술을 뽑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런 기준을 맞춰서 가성비 제품을 떠올렸을 때 일 위는 몽키숄더입니다. 저희 수유점에서 좀 저렴한 라인 중에 가장 잘 나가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 제품이 재고가 한두 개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. 계속 꾸준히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음, 요거는 일 위로 추천을 드리고요. 아무래도 좀 하이볼용으로 많이 먹기도 하고 니트로 먹어도 맛있는 제품이라서 잘 나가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요거 추천을 드리고요. 오만 이천 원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두 번째, 중저가 중에서 일 위 제품입니다. 글렌드로낙 십이 년 구형 제품인데요. 이게 저희가 입고됐을 때 엄청 많이 들어왔었거든요. 한 몇십 박스는 들어왔는데 거의 한 삼 개월 만에 다 팔렸습니다. 한 분이 뭐 한두 박스 사가기도 하고 워낙에 좀 저렴하게 저희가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서 잘 나갔던 제품이었어요. 저희가 지금 구형이랑 신형 다 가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신형보다는 구형, 구형이 조금 더 잘 나갑니다.
저도 이거를 마셔봤는데요. 어, 맛있었습니다. 이게 지금 저희 수유점에서는 칠만 오천 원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칠만 오천 원에 어, 요 정도 느낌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이제 이게 품절이고 언제 들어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저희 수유점에서 좀 효자템이라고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세 번째로 비싸지만 잘 나가는 제품입니다. 지금 저희가 어, 재고가 지금 다 떨어져서 실물로 보여드리지는 못해요. 이미지로 띄워드리겠습니다. 두 가지인데요. 로얄살루트 이십일 년 조니워커 블루라벨입니다. 아무래도 이 두 제품은 선물용으로도 많이 나가기 때문에 어, 예약이 아니더라도 잘 팔리더라고요. 그냥 들어와서 선물용으로, 집들이용으로 뭐 그냥 무난하게 사가는 제품이고, 어, 그 두 가지는 한 이십만 원 정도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선물용으로 딱 괜찮은 가격대의 위스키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들어올 때마다 금방금방 나가는 편이라서 지금 이렇게 품절이 됐어요. 최근에 들어왔었는데. 네 번째는 입고되자마자 품절되는 제품입니다. 그 제품은 이것도 실물이 없어요. 아드벡입니다. 아드벡은 정말 입고가 되자마자 팔려요. 아드벡 뭐 텐이나 우거다일, 어, 코리브레칸 요 세 가지는 그냥 들어오자마자 나갑니다. 어, 저희가 단가를 최대한 좀 낮을 때 드리려고 하는 편이라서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아드벡이 들어오면은 그냥 바로 나갑니다. 그리고 저도 좋아하기 때문에 저도 이번에 입고가 되면은 하나 살 예정이에요. 마지막으로 잔잔하게 잘 팔리는, 꾸준히 잘 팔리는 제품입니다. 글렌 알라키 십 년 배치 십인데요. 이것도 실물이 없어요. 지금 요렇게 띄워주세요. 지금 최근에 저희가 행사를 했는데 이게 아주 빠르게 품절이 돼버렸습니다. 다행히 저는 마셔봤고요. <laughs> 아, 글렌알라키를 그 저 십 년 씨에스로 입문을 했는데 완전 제 스타일이었습니다. 씨에스를 좋아하는 저로서, 어, 너무너무 맛있게 먹은 술이었어요. 히비키 하모니도 저희 꾸준히 잘 나가는 제품입니다. 아무래도 지금 좀 술이 물가가 많이 올라서 비싸긴 한데 그래도 네, 잘 나갑니다. 히비키 하모니. 사실 일본 술들은 계속 계속 잘 나가는 것 같아요. 비싸지만.
아무튼 이렇게 해서 순위를 한번 매겨봤는데요. 음, 도움이 되셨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무튼 저희 삼팔상회의 판매량 순위를 한번 알아봤고요. 구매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바이. 이거 제가 집에서 싸왔어요. <laughs> 계란이 <laughs> 급하게 나와가지고. 저희 가게 옆에가 시장이거든요. 마트도 있고 시장도 있어가지고 온누리가 돼요. 그래서 요즘에 배달을 좀 줄이고 좀 장 봐서 밥을 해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. 제가 돈을 너무 흥청망청 배달비에 쓰는 것 같아서. 옆에 마트에서 회를 팔거든요. 회나 뭐 물회, 육회 뭐 이런 것도 엄청 많이 팔고 마트가 되게 커서 온누리 쓰시는 분들은 마트에서 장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되게 맛있는 거 많거든요. 이거는 닭가슴살 넣은 밥인데 이 계란을 꼭 넣어야 맛있어요. 이거는. 그럼 밥을 먹고 오겠습니다. 진짜로 안녕.